반갑습니다. 벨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흑정령 레벨 올리는 법에 대한 영상이고요. 자, 흑정령 레벨의 중요성, 그리고 검은 기운 경험치 획득량 증가 방법, 그리고 흑정령 레벨을 올리기 위한 필수 과제에 대한 이렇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메뉴에 있는 흑정령 레벨의 중요성, 빠밤! 네. 자, 흑정 레벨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초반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혜, 성장 혜택 때문에 중요할 수도 있어요. 뭐 삼십일 렙 되면 의뢰가 생기고 뭐 등등 쭉쭉쭉 지나가다 보면은 백오십 레벨 되면은 뭐, 음, 검은 기운 자동 흡수, 뭐 자동, 잠재력 각성 자동 진행 등 이런 편의 기능 때문에 아무래도 초반에는 좀 빨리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최근에 백팔십 레벨에 있던 편의 기능이 백오십 레벨로 내려가면서 좀 편의적인 부분이 좀 개선이 많이 됐죠. 하지만 요거는 초반에 잠깐 좋은 그런 부분이고, 예, 궁극적으로 흑정령 레벨을 보게 되면 제가 지금 삼백육 레벨이에요. 이 일, 일 업 할 때마다 칠, 팔 이렇게 전투력이 오르죠. 추후에는 초반에 게임을 진행하시면 뭐 장비 강화도 잘 되고 장신구 강화도 쉽고 뭐, 어, 유물도 쉽고 초업도 쭉 오르고 뭐든지 다 쉽게 올라요. 만에서 만 이천 갈 땐 쉽고 만 이천, 만 사천 갈 땐 쉽고 이만까지 쉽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여기에 있는 것들을 이제 올릴 게, 올릴 게 없어집니다. 올릴 게 없어, 없어져요. 없어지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추후에 맨 나중 되면은 어떤 걸로 캐릭의 클래스가 나눠지냐. 첫 번째는 어, 균형의 돌 레벨. 여기서는 뭐 설명할 내용은 아니긴 한데 여기에 있는 이 균형의 돌 레벨이 굉장히 중요해지고요. 두 번째는 바로 흑정 레벨이에요. 제일 중요한 게 균형의 돌이랑 흑정 레벨이야. 이 두 개를 기본 베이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토벌 지식 정도. 여기에 있는 지식에 있는 우두머리 토벌 지식이라고 하면 그 세 개를 제일 중요시하는데, 근데 초반부터 신경 쓰지 않으면 올리기 힘든 게 바로 이 흑정령 레벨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처음에는 아 이게 뭐 얼마 전투력 얼마 오르지도 않는데 뭐 솔직히 강화하면 사십, 오십 오르고 뭐, 어, 각성하면 훨씬 많이 오르는데 이게 중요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걸 다 올리고 나면 올릴 게 방금 설명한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정령 레벨은 주-, 내가 게임을 길게 하고 되게 장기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길게 하면 뒤로 뒤로 갔으면 아 나는 딴 애보다 장비는 좋은데 왜 투력이 낮지? 라고 보면 이게 낮아요. 흑정령 전투력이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흑정령 레벨을 어떻게 하면 잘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설명 다 해드릴게요. 자, 우선은 네, 맨 우선은 이제 검은 기운 경험치 획득량 증가 방법이죠. 이 흑정령 레벨을 빠르게 올리려면은 이 퍼센테이지가 높아야 되는데, 여기, 음, 흑정령 누르시게 되면 여기 검은 기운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눌러보시면은 검은 기운 획득 경험, 검은 기운 경험치 획득량이 플러스가 붙어있죠. 이런 식으로 붙어있는데 이게 높을수록 흑정 레벨이 많이 오르는 거겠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많이 올릴 수 있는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광원석. 다들 광원석 보시면은 여기 흑정령 칸에서 광원석 눌러 들어가실 수 있는데 오른쪽, 오른쪽 상단에 T 광원석입니다. 눌러보시면 검은 기운 경험치 획득량이 붙어 있습니다. 심연 광원석 기준으로 가장 높은 게 삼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만약에 광원석을 조금 뭐 공공공 이런 건데 십사, 십사, 십사다. 그러면 삼십사 퍼센트짜리가 붙어 있겠죠. 만약에 내가 평소에 끼고 있더라도 흑정령 이거 검은 기운이라든지 장비를 먹일 때만은 삼십오 퍼센트짜리를 먹이는 게 가장 효율이 좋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광원석 삼십오 퍼센트짜리를 맞춰라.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전투 플러스인데요. 네. <laughs> 요거는 과금 아이템이에요. 과금 아이템. 요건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아래쪽 눌러보시면 이렇게 쭉 많은, 어, 이모티콘들이 있죠. 눌러보시면은 여기 전투 플러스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드릴게요. 밑에 누르시면은 여기 전투 플러스라고 떠있죠. 전투 플러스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네, 거, 검은 기운 경험치 획득량 십 퍼센트 증가가 있습니다. 네, 오천오백 원에 구매할 수 있고 십 퍼센트 증가를 십사 일, 십사 일간 유지할 수 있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못 산다, 무과금이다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요거를 뭐 푸시템으로 팔거나 아니면 이벤트를 할 때 이벤트 상점에 뭐 은화로 팔거나 펄로 팔거나 많이 팝니다. 그럴 때 모아두셔가지고 한 번에 이, 이 전투 플러스 이벤트 전투 플러스 사용하셔가지고 한 번에 먹이는 식으로 많이 사용하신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두 번째는 전투 기운 경험치 십 퍼센트 증가하는 전투 플러스. 그래서 보통 과금하시는 분들은 요 전투 플러스를 항상 최소 과금으로 유지를 합니다. 두 번째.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가문 전투력인데요. 예전에는 이 가문 전투력이 좀 올리기 힘들어서 사람들이 되게 힘들어했는데 요즘은 캐릭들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말 그대로 그냥 모든 부캐릭들 계속 엄청 많이 키, 모든 그냥 속, 소켓 다 열어가지고 다 키우면 많이 오르는데, 가문 전투력이 어떻게 흑정, 검은 기운 경험 획득량 증가가 오르나? 왼쪽 밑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가문의 위상이라고 있죠. 가문의 위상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검은 기운 경험치 획득량 플러스 십오 퍼센트. 가문 전투력이 십만, 십만이 다 넘으면 모든 게 다 적용이 됩니다. 그 적용된 능력치 중에도 검은 기운 경험치 획득량 십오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붙어 있고요. 가문의 위상으로 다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예, 웬만하면은, 어, 투력이 어느 정도 진행되신 후에는 모든 부캐릭이 좀 열세 개가 열릴 텐데 전부 다 여셔가지고 기본적 장비를 딱 채워주시면은 그만 십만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십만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가문을 최대한 올리셔가지고 검은 기운 경험, 경험치 획득량 십오 퍼센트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건 좀 나중에 이야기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음. 자, 다음은 이제 룬이죠, 룬. 요거는 좀 과금적인 요소가 있는 거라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인데, 룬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거의 무과금으로 하기는 힘들고 어느 정도 과금을 해야 됩니다. 과금을 하거나 아니면 무과금으로 열심히, 무과금 소과금 하시는 분들 열심히 해서 펄을 모아가지고 펄로 그 룬 뽑을 때가 있어요. 그, 그 기회를 노리셔가지고 맞추는 게 좋고요. 룬을 장착을 눌러보게 되면은 여기 오른쪽에 세 번째, 세 번째 있는 룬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룬을 눌러보시면 검은 기운 획, 경험치 획득량 구 퍼센트가 붙어요. 이게 심연입니다. 심연 기운의 룬이 검은 기운 획득량 구 퍼센트가 붙고, 여기 전설은 몇 프로가 붙을까요? 전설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붙습니다. 등급에 따라서 나눠 붙는데, 그래서 여기 이 심연 룬을 끼고 이게 이 룬을 뽑기 위해서 요즘 지금 패키지도 이 룬 패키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 과금을 하는 분들은 룬 패키지 하셔가지고 최소한 올 신화 정도, 그리고 과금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올 심연 정도, 무소과금 하시는 분들도 이 블랙펄 모으면 충분히 기회가 생깁니다. 그 기회가 있을 때 올 신화 정도까지는 노려서 블랙펄을 소모해서도, 소모하셔도 손해가 아니다. 네, 태고는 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손해가 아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랙펄을 어, 아, 내가 블랙펄 들고 있는데 룬 사는 게 아깝나? 아까워하지 말고 맞추셔도 됩니다. 그 정도로 이 검은 기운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은 펫인데요. 자, 펫 같은 경우는 많이들 제가 설명해 드렸고, 유튜브에 가시면은 어, 별튜브 반려동물이라고 치면 어떤 펫을 맞춰야 되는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꼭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음. 자, 여기 반려동물 있죠. 반려동물. 반려동물을 눌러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검은 기운 경험치 획득량이 나와 있죠. 십일 점 삼삼, 십일 점 삼삼, 십일 점 삼삼. 이게 최고 능력치예요.
핫정렬 하트님 십팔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네. 자, 육 세대, 육 세대까지, 육 세대까지 왔고, 그리고 최고 올리면 십일 점 삼삼인데, 이때는 잘 모르시, 모르실 수도 있죠. 근데 오 세대 기준, 이 오 세대 기준으로 가장 많이 붙는 거는 검은 기운 플러스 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평소에 반려동물 맞추실 때 이렇게 이 퍼센트 이런 거 맞추시면 안 되고, 네. 그 반려동물에 관련된 영상, 별튜브 반려동물 검색하셔서 영상 보신 다음에 꼭 검은 기운 오 퍼센트짜리로 맞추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 마리를 다른 건 몰라도, 이런 여기에 있는 공격이나 전투 경험치 이런 건 몰라도 무조건 검은 기운 경험치는 꼭 풀인 거를 사용하셔야 장기적으로 무조건 좋다는 거. 이 반려동물 세 마리를 오 세대 기준으로 오 퍼센트짜리 반려동물을 전부 다 맞춰라. 네. 그렇게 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십일 점 삼삼까지 max로 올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은 기운 경험치 획득량 증가 방법, 광원석, 그리고 전투 플러스, 가문 전투력, 룬, 펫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부분들은 한 번에 솔직히 초반에 맞출 수 있는 내용들이 다 아니에요. 이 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펫도 마찬가지고 전투 플러스도 마찬가지고 가문 전투력도 어느 정도는 다 지나가면서 맞추는 거니까, 아, 내가 최대치가 얼마인지 정도는 체크해 두셨다가, 최대치는 얼마 정도일까 체크해 두셨다가 그냥 어, 아, 내가 그, 그 최상으로 맞추는데 집중을 하시고, 그리고 중간에 막히는 부분이 없으면은 이 검은 기운, 고구마라고 하죠, 보통. 심연 검은 기운이라든지 이런 걸 모아두셨다가 최대치를 맞출 수 있는 상황이 나오면 맞춘 후에 전투 플러스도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한 후에 존버에서 먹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대치 뭐 지금 채팅창에 나오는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설명을 해드리, 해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심연 룬입니다. 네, 심연 룬을 기준으로 시, 아, 심연 룬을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면은 백삼 퍼센트가 max고요. 네. 현재 최대치는 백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왜냐면 어, 룬, 룬에서 차이가 있는 거죠. 백구 퍼센트가 최고고 심연 기준은 백삼. 내가 심연 기준인데 백삼이 안 된다는 분들은 지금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 중에 뭐가 빠졌다는 겁니다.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제가 또 랭커분들 거를 컨설팅을 많이 해드렸는데 랭커분들이 심연 끼고도 백삼이 안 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전부 다 제가 지금 설명해드린 내용에서 뭐가 빠져있는지 체크 한번 꼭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은 이제 흑정령 레벨을 올리기 위한 필수 과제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이제 뭐 특정 레벨 올리는 법에 대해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어, 흑정령 레벨은 어떤 거 제일 잘 많이 오르냐? 가장 중요한 게 고대금주화예요. 고대금주화. 다른 거보다는 이 고대금주화로 가장 많은 흑정령 레벨이 올라가고요. 이 고대금주화를 얻기 위해서 토벌이랑 고대유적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평소에 토벌 고대유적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요것도 유튜브 영상에 보시면은 그, 어, 토벌, 그 토벌, 그 별튜브 토벌이라고 치면 여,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보실 분들은 봐주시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 토벌이랑, 어, 여기 고대유적을 하게 되면 이렇게 샤카투 상점에서 고대금주화가 쌓입니다. 이렇게 쌓이는데, 보통, 어, 내용에도 나와 있지만은 여기서 장신구 뽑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변명들도 많아요. 나는 장신구 뽑아서 각인을 했어야 된다. 무소과금은 어쩔 수 없다. 뭐 또는 장신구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손해가 아닌 것 같다. 라고 하는 전부 다 개소리예요. 자기 변명이고. 이 장신구 뽑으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장신구 뽑으면 절대 안 되는 게, 이 장신구 뽑은 금주화만큼 무기 뽑은 사람한테 흑정령 레벨은 밀려요. 근데 이 장신구나 각인은 뒤에 모이는 재화로도 충분히 똑같이 맞출 수가 있어요. 어느 순간 되면 다 막힌다는, 막히는 컨텐츠예요. 근데 흑정 레벨은 거의 무제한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장신, 지금부터 기억하세요. 나는 장신구를 뽑지 않는다. 네. 그냥 어떤 변명도 갖다 붙이지 마십시오. 그게 변명입니다. 그냥 삼 년, 고, 삼 년에서 삼 년 동안 검사만 고인물이 말하는 거니까 들으세요, 그냥. 제발. 자, 패스. 자, 그리고, 어, 투구나 갑옷, 장갑, 신발, 보조무기, 무기가 있는데, 여기서 가장 흑정령 레벨이 많이 오르는 건 주무기입니다. 그러니까 부캐릭에 싹 다 맞춰주고 난 다음에는 무조건 주무기만 뽑으시면 돼요.
주무기만 뽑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특별 상점은 on 하셔야 돼요. on 하시고 주무기만 뽑으시면 되고, 간혹 가다가 이런 게 있어요. 이 주화로 하는 이벤트 때문에 아 얘는 주화가 적게 드니까 여기서 이벤트템이 더 많이 나오는 거 아닐까? 아닙니다. 주화는 비, 주화 비례에 따라서 어차피 이벤트템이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느 상황이라도 그냥 제가 다른 영상 올리기 전까지는 샤카트는 무기만 뽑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변동사항 없습니다. 그래서 네, 토벌 고대 유적 하셔가지고 흑정령 레벨 올리기 위해서 무조건 고대 금주화는 네, 주무기. 다른 거 절대 뽑지 마세요. 그냥 안 뽑으셔도 돼요. 어차피 자연스럽게 다 맞춰집니다. 주무기만 뽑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어떤 내용이죠? 다음 같은 경우는 이제 영광의 길이죠. 영광의 길. 네, 영광의 길. 저 같은 경우는 이 영광의 길 휘장 레벨이 만렙이 돼도 영광의 길 패키지를 구매를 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형님들? 내가 휘장이 삼십 레벨이 돼도 영광의 길 관련된 패키지 산다. 이건 무슨 개소리냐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그쵸? 왜, 왜, 왜냐면은 뭐, 아, 휘장을 올리, 올릴 것도 아닌데 왜 패키지를 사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만큼 이 영광의 길에서 올라가는 흑정 레벨이 높습니다. 보시면 여기 영광의 길이 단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렇게 심연 기운을 줘요. 심연 기운을 많이 주기 때문에 빼먹지 말고 최대한 열심히 하셔가지고 단계 높이신 다음에 배율도 최대한 신경 쓰시고, 중간에 보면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일 단계에서 죽고 이 단계에서 죽고 최소 보상만 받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십 단계까지 클리어하신 다음에 영광의 길 꾸준히 하셔야, 매일매일 하셔야 됩니다. 매일매일 토벌과 미군과 더불어서 매일매일 꾸준히 챙기셔야 된다는 거. 만약에 지금 저처럼 진짜 이, 여기서 이해 못 하시는 게 아, 그렇게 흑정이 중요할까라고 초반에 생각할 수 있는데 나중에 한 몇 달 하고 일 년 지나고 하면은 아, 이거 안 한 거를 땅치고 후회하실 거고, 그리고 내 캐릭이 쓰레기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흑정 레벨이 낮으면. 그래서 영광의 길도 꾸준히 챙겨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뭐죠? 월드 경영. 야, 월드 경영 하면은 뭐가 흑정이 오르냐? 예, 월드 경영 안에서 중간에 준 전리품들로 흑정 고구마를 은근히 많이 줘요. 뭐 신화 고구마나 이제 그런 고구마를 좀 주는데, 고구마는 검은 기운을 얘기하는 겁니다. 고구마 모양처럼 생겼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말하는 건 아니고, 요즘 월드 경영이 패치가 돼서 월드 경영 등급을 높게 받으면 심연 검은 기운을 줘요. 이 에스에스 등급. 그러니까 월드 경영도 꾸준히 하셔가지고 네, 월드 경영 등급을 높은 다음에 에스에스 등급을 받게 되면 심연 고구마도 많이 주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검사 안에서 컨텐츠 다 열심히 해야 되네. 영광의 길도 열심히 해야 되고 월드 경영도 열심히 해야 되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대사막. 이거는 저투력을 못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도 개소리예요. 이거는 팔천, 전투력 팔천만 되면 할 수 있어요. 전투력 팔천만 되면은 대사막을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 몬스터를 못 잡으면은 맵 돌아다니면서 발굴이라도 하세요. 그러면은 충분히 에다나 주화를 모을 수 있어요. 몬스터도 요즘 약해져가지고 팔천, 구천만 돼도 칠천짜리 몹 잡습니다. 사냥도 하시고, 그리고 저투력보다 다 할 수 있어요. 하루에 매일매일 사십 분 시간을 주죠. 사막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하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 라이텐 잡다 보면은 여기 뜨죠? 서버에서 누가 라이텐을 잡으면 검은돌 신전 뜹니다. 검은돌 신전에서 보상품들이 나눠, 네 종류로 나눠져 있는데, 네, 첫 번째는 토벌과 검은 기운, 두 번째는 석판과 검은 기운, 이 두 가지가 있고, 토벌과 술잔, 그리고 석판과 술잔이 있어요. 여기서 시청자분들이 가셔야 되는 거는, 구독자분들이 가셔야 되는 거는 토벌과 검은 기운 또는 석판과 검은 기운, 요 두 개 중에 가시면 됩니다. 초반에 토벌, 토벌이 더 중요하실 수 있다고 하는데, 어, 그러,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토벌과 검은 기운만 가시고, 에다나 모으신 거를 만약에, 어, 검은 기운을 좀 더 중요하게 하시는 분은 토벌, 석판, 검은 기운 이렇게 있는 검은 돌 신전만 찾아가셔서 봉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이 초반에, 이 초반에 이 대사막을 해서 대사막 열심히 하시면은 열심히 한 분과 안 한 분이 진짜 흑정 레벨 이십, 삼십 레벨 넘게 차이가 나요. 그 레벨 차이면은 계속 그게 유지가 된다는 거니까 검은돌 꼭 신경 쓰시기 바라고요. 자, 마지막 흑정 레벨을 올리기 위한 필수 과제 중 마지막 마일리지인데, 과제라고 하긴 좀 웃긴데요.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특히나 초반에 과금을 하면은 이렇게 위에 마일리지가 쌓이죠. 이런 식으로 마일리지가 쌓입니다. 이 마일리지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 가서 마일리지 일 일 눌러보시게 되면은 여기 판, 파는 거 보이십니까? 천 마일리지로 심연 검은 기운 오십 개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삼백육 레벨이죠. 삼백육 렙 기준으로 몇 퍼센트가 오르냐? 삼백육 레벨 기준으로 이 퍼센트가 오릅니다. 그러면 낮으신 분들은 얼마나 오를까요? 낮으신 분들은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초반에 과금하셨는데 내가 마일리지는 있는데 어떻게 쓸지 모른다. 마일리지 누르시고 아까 말한 대로 여기 일 일 마일리지 가셔서 오십 개씩 구매하시면 그만큼 초반에도 심연 기운을 먹어서 흑정을 빨리 올릴 수가 있겠죠. 네, 그러니까 요거도 이, 그 마일리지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흑정령 레벨 올리는 방법, 흑정령 레벨의 중요성, 검은 기운 경험 획득 증가 방법 또는 이제, 어, 검은 흑정령 레벨 올리기 위한 필수 과제 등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예, 제가 요즘 커-, 그 컨설팅을 하거나 게임 방송을 진행하면서 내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세 개 중에 하나입니다. 토벌 지식, 그리고 균형의 돌 레벨, 그리고 가장 중요한 흑정령 레벨. 이 흑정 레벨은 진짜 초반부터 신경을 안 쓰면은 나중에 그 하는 만큼 손해가 나요. 똑같이 한다는 기준으로 따라잡을 수 없는 격차가 생기기 때문에 초반부터 꼭 신경을 쓰시고, 지금부터라도 지금부터라도 이 흑정령 레벨에 집중을 하셔서 전투력 올리시기 바랍니다. 장비 강화나, 네? 장신구 강화나 이런 거는 결국에는 고셋에서 만나고, 결국에는 태고 장신구도 삼 강에서 만나고, 결국에 유물도 오 강에서 만나고, 초밥도 대충 십삼 강, 십사 강에서 만납니다. 하지만 흑정령 레벨이나 균돌 레벨은 만날 수가 없어요. 무한이니까. 아, 균돌 레벨은 제한이 있는데 흑정 레벨은 삼백오십에서 또 풀렸죠? 네, 하지만 삼백오십이라고 뭐 그, 그 막혀있다 그래도 무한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무한인 컨텐츠를 먼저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결국에 어느 막히는 것들은 그냥 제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일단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